네, 안녕하세요. 네, 투데이 코리아의 조태인 기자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만약에 카풀, 그다음 택시 이런 이제 모빌리티 서비스를 함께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카찹의 이원재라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택시비도 인상되고 고물가 시대를 살아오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대학생분들이 이제 코로나 이후에 학교를 가시게 되면서 택시를 부득이하게 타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십니다. 근데 지금 이제 유행처럼 과거에는 뭐 합승, 동승이라고 불리던 게 지금 뭐 택시팟, 카풀팟으로 이제 유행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이제 대학생분들이 그런 이제 동승자를 구하는 과정이 매우 번거롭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해서 항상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동승자를 구해서 대학생분들이 이동하시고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는 B2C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되신 동기가 있으신가요?
아, 네. 저희는 이제 사실상 대학교 창업팀입니다. 그래서 이제 2020년대 대학교 졸업할 시즌에 저희가 이제 대학교에서 창업 동아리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같이 창업한 친구가 모빌리티, 자동차를 너무 좋아해서 야, 우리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앱 하나 만들어서 프로젝트로 해보자 해서 이제 앱을 만들게 됐는데 플레이스토어랑 이제 앱스토어에 런칭하고 나니까 이제 사용자들이 한두 명씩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 야, 우리 이거 그냥 졸업 전시 프로젝트로 마감하기는 좀 아쉽다. 아예 창업을 해보자. 그래서 그때 이제 한창 창업붐이 나와가지고 그럼 우리 낮에는 알바하고 밤에는 이제 개발하고 디자인하자. 그리고 나는 그간에 이제 투자 받아올게 하면서 친구 3명에서 시작해서 현재 지금 이제 10명 정도로 같이 이제 서비스를 운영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번 Try Everything 2023 스타트업 대회에 대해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참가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9월에 전국 대학생들을 위해서 이 서비스를 신규로 런칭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Try Everything을 통해서 다양한 대학생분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신규 서비스를 이제 대학생분들에게 알리고 또 그분들이 어떠한 서비스가 더 추가되기를 원하시는지 적극적으로 수용을 해가지고 계속 이제 판로 확장과 홍보하는 게 가장 주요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 제품이 이제 점차 이제 시중에 이제 유통이 되고 이제 확산되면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현재는 이제 대학생분들을 이제 위해서 서비스를 만들어가고는 있지만 이 서비스가 이제 MZ세대 전체와 그리고 이제 다양한 연령층으로 확산되면은 또 한 번 이제 모빌리티의 시장에 혁신을 불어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동, AI, 핀테크가 굉장히 중요한 산업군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중에 저희 서비스도 한 축을 좀 담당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장기적인 목표입니다.
그럼 앞으로 스타트업에 관한 청사진 혹은 비전이 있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 서비스를 국내에 잘 안착시키고 이러한 이제 니즈가 해외에도 있다라는 걸 최근에 좀 알게 됐어요. 예. 해외에서도 이제 우버라든지 이런 모빌리티 서비스를 이용할 때 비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해외 대학생이나 이제 해외 청년분들도 이제 같이 이제 n분의 1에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주변에 있는 일본이라든지 동남아시아의 동일 서비스를 좀 빠르게 배포해가지고 글로벌화 시키는 것이 이제 중장기적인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먼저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콜리 테크놀로지는 IT랑 스포츠 이제 융합 서비스로 이제 전부 다 스포츠랑 IT를 접목시켜서 사람들이 이제 좀 더 이제 4차 산업에 맞게 그렇게 발전하는 거를 볼 수 있는 그런 걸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이번 Try Everything 2023 스타트업 대회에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참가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단 인공지능이라는 개념을 이제 저희가 좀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고, 그리고 이제 제품 소개 및 이제 투자 유치 약간 그런 식으로 노리고 나왔어요.
해당 제품이 시중에 이제 시제품으로 유통되면 이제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시나요?
일단 골프 문화가 이제 기존 캐디들에 의존하는 문화였다면 이제 본인들이 스스로 이제 걸으면서 건강도 챙기고 공도 좀 더 여유롭게 본인들 한 팀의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는 그런 골프 문화가 이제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 이제 다른 제품과 비교해서 이 제품만의 이제 독보적인 특장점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골프장에서 골프를 즐길 때 공 치는 거 말고는 다른 걸 전혀 신경 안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시중에 이제 판매되고 있나요?
아직 지금은 개발 중이고 출시일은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일단 내년에 목표로 하고 있긴 한데, 네, 그렇게 되도록 한번 해봐야죠.
먼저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한국 앙코르 커리어라는 회사고요. 4050 중장년 분들을 대상으로 퇴직 전후를 맞이하신 그 중장년 세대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줌을 통해서 저희가 뭐 부업거리라든지 아니면 뭐 일거리를 같이 배우는 그런 온라인 커뮤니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어떤 동기를 가지고 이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회사는 20년 전부터 제가 중학생 때부터 꿈이었어요. 시니어 산업의 CEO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고 20년을 이제 뭐 창업 지원단이라는 곳에서 창업의 간접적인 영역을 배우기도 했고요. 뭐 대기업에 잠깐 들어가서 거기에서도 많이 배워서 이제 갓 나온 2년 차 된 따끈따끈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이제 Try Everything 2023 이제 스타트업 대회에 대해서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참가하셨나요?
네, 저희가 이 생활 멘토, 네이버에 치시면 생활 멘토라는 홈페이지가 보이실 텐데요. 이 홈페이지 오픈한 지가 아직 6개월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중장년 분들께 알리고 싶어서 이번 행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제품이 시중에 시제품으로 유통되면 이제 점차 이제 접목되면 이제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 회사의 미션 자체가 평생 현역 문화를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중장년 분들께서 퇴직을 걱정 없이 평생 현역 되실 수 있습니다라는 자신감을 심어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지금 서비스 만들고 있으니까요. 전혀 걱정 없는 노후를 저희가 만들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혹시 그럼 앞으로 이제 스타트업에 관한 이제 비전이나 청사진이 있으실까요?
앞서 말씀드린 답변이랑 조금 비슷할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의 평생 현역 문화를 만들고 싶어요. 저희 대한민국의 지금 평균 퇴직 연령이 49살입니다. 그런데 평균 수명이 80, 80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퇴직 이후에 시간은 길어졌는데 거기서 할 수 있는 일거리나 부업거리가 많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발굴해서 우리 중장년 세대분들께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다리 역할을 저희가 하고 싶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주식회사 HN노바텍 김민선 대리입니다. HN노바텍은 다시마나 미역 등의 해조류에서 고기 맛이 나는 대체육 향미 소재 아미노산 복합체를 추출하는 식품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이제 아미노산 복합체를 기반으로 다양한 대체육 식품 또는 대체 수산물, 대체 음료까지 제조할 수 있는 그런 전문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Try Everything 2023 대회에 대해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참가하셨나요?
저희가 이번 9월 달에 대체육 식품 1종을 출시했어요. 그래서 그 식품도 홍보할 겸 저희 대체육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 개선을 위해서 홍보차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제품이 시중에 시제품으로 유통된다면 이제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시나요?
대체육이나 대체식품을 소비할수록 환경 보호에 이제 가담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고기를 먹고 소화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좀 더 맛있는 대체육 식품을 제공하면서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일상에 접목되기까지 얼마나 걸릴 것으로 전망하시나요?
저희는 지금 대체육 식품 1종을 출시했고 또 한 건 출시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좀 더 내년, 내후년에도 더 많은 제품을 출시해서 좀 사람들에게 맛있는 대체육 식품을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타트업에 관한 청사진 혹은 비전이 있으신가요?
원래 처음에 저희는 대체육 식품 업계로 시작을 했는데요. 나아가서 이제 대체 수산물, 뭐 대체 음료 등 다양한 이제 대체 식품 먹거리를 통해서 대체 식품 전문 업체로 나아가려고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디픽셀라는 회사인데요.
네.
버추얼 피팅, 반지, 목걸이, 시계 그런 거 찰 수 있게끔 virtual fitting solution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착용하지 않아도 이제 가상으로 사진에서는 착용한 걸로 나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일단 여기가 데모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laughs> 이미 안경을 착용되는 걸로 저희가 이커머스 지금 많이 하잖아요. 저희가 온라인 쇼핑, 그래서 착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스타트업이 시작되게 된 이제 동기가 있을까요?
이 스타트업 시작한 지 한 6년, 7년 됐고요. 그때는 한창 막 AI 딥러닝 시작된 건데 그때부터 이런 소유가 있을 거라고 믿고 대표님께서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번 이제 Try Everything 2023 대회에 대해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참가하셨나요?
일단 이 좋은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한테 이런 좋은 솔루션가 있는 거를 알리고자 여기서 있습니다. 네.
다른 제품에 비교해서 이 제품만의 독보적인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즘 워낙 인공지능, 딥러닝 이런 게 많이 알려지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미 6년 전부터 이렇게 해왔고 데이터도 수집해서 진짜 그 정확도가 높게끔 저희가 그 개발팀에서 직접 만드신 거라서 되게 자신감 있게 네, 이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이 기업에 관한 청사진 혹은 비전이 있으신가요?
일단 저희가 보시다시피 액세서리 쪽에 막 시작해서 지금은 신발, 구두 착용도 개발하고 있는데 나중에 버추얼 피팅 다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네, 그럼 먼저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터비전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안경과 콘택트 렌즈 가상 피팅 솔루션을 개발해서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되신 동기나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희는 이제 온라인 쇼핑이 점점 더 많이 사람들이 이용하게 될 것을 예상을 해서 온라인에서도 그 제품을 착용해보고 가상으로라도 착용해보고 구입을 하게 되면 판매자들 입장에서는 매출이 오르지 않을까, 그리고 그것을 필요로 하는 이제 업체들이 많을 거라는 예상을 해서 저희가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Try Everything 2023 대회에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참가하셨나요?
아직까지 한국은 가상 피팅에 대한 것들이 이제 실제 마켓에는 많이 이렇게 공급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제품이 이제 시제품으로 시중에 이제 접목이 되면 앞으로 어떠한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네. 일단은 지금 공급하고 있는 안경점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콘택트 렌즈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시착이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시착을 할 수 있는, 가상으로라도 시착을 해보고 렌즈를 구매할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요. 안경 같은 경우는 이제 쇼핑몰에서 특별히 이제 안경보다는 선글라스죠. 도수가 필요 없는 선글라스 제품들을 구매하실 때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사기 전에 한번 가상으로 착용을 해보고 구매하실 수 있어서 뭐 반품률이나 그리고 취소율이 많이 낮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이 기업에 관한 청사진 혹은 비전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는 이제 한국 마켓만 타겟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세계 시장으로 조금 더 많이 공급을 하고 있어요. 미국이나 필리핀이나 뭐 사이프러스나 이렇게 하고 있지만 좀 더 많은 이제 업체들과 그 협업이 돼서 그리고 또 지사화 사업도 진행이 되어서 세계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발걸음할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또 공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보트리 안상욱이라고 합니다. 로보트리는 3D 컨텐츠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10대들이 클릭만으로 웹에서 3D 콘텐츠를 간단하게 만들고 코딩 없이 움직일 수 있게끔 제작할 수 있고요. 만든 컨텐츠를 로블록스나 마인크래프트에 업로드하거나 혹은 실물로 구매해서 가지고 놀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스타트업을 시작하게 되신 이유 혹은 동기가 있으신가요?
일단 제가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좋아했었는데요. 제가 유저로 좀 활동을 해보니까 이런 3D를 만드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초보자나 아니면 주 사용자인 10대들이 조금 더 쉽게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해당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Try Everything 2023 대회에 대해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참가하셨나요?
첫 번째로는 저희가 현재 라운드를 돌고 있어가지고요. 여기에서 저희 서비스를 홍보를 하면서 투자사를 모집을 하고 싶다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서비스가 이제 한창 오픈이 되어가지고 유저들이 많이 모집되고 있어서 일반 사용자들한테도 저희 서비스를 홍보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제품이 시중에 유통이 되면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시나요?
일단 저희는 교육 분야에서 아이들한테 먼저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아이들이 코딩이라든지 로봇 교육을 조금 더 손쉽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존하는 코딩이나 로봇 교육들도 많이 있지만 사용자마다 각기 다른 결과물이 나오는 컨텐츠들은 아직 없거든요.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아이들이 원하는 로봇을 자유롭게 만들고 이걸 통해서 학습하고 또 로블록스나 마인크래프트에 업로드해서 즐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스타트업에 관한 청사진 혹은 비전이 있으신가요?
저희는 현재는 교육 파트로 아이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최종적으로는 3D 컨텐츠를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는 툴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교육 분야뿐만 아니라 웹툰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3D 컨텐츠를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고 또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고요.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마치 2D 그림판처럼 이제 3D 그림판으로 저희가 포지셔닝 하는 것이 저희의 비전이자 목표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난임과 그리고 냉동난자 전과정을 좀 보조해드리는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삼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스타트업이 이제 시작된 그 이유와 동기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30대 이제 초중반 정도 되는데 저희 주변에서 경험하는 그런 다양한 난임 사례들을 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난임 시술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좀 더 미리 만약에 대처를 할 수가 있으면 지금 시술 횟수나 비용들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로 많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그게 뭐 한 번, 두 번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쳐서 결혼 생활도 많이 어려워지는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건 좀 미리 알 수 있고 그 과정을 좀 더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 창업을 같이 했던 이 친구가 이제 의사 부부로서 본인들이 이제 그 과정을 좀 겪다 보니까 그런 문제의식에서 좀 많이 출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해당 기술 제품이 이제 다른 제품과 비교해서 특별한 이제 특장점 혹은 독보적인 부분이 있을까요?
아, 네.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요런 것들을 키트로 만드는 부분이 없긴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제공해드리려고 하는 솔루션은 우선 제일 첫 번째는 요 난소 나이를 알 수 있는 이 검사를 집에서 간단하게 한 혈액 채취와 그리고 저희 쪽에 이제 배송을 해주시면은 그 호르몬 수치를 확인을 해서 그 정보를 알려드리는 걸 하고 있는데요. 요거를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한 대가 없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제가 여러 가지 절차를 밟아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 자체는 좀 없다 보니까 고객분들 좀 생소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병원에 주로 가셨고 병원에 가기 어려워하셨던 분들은 사실 이런 검사를 아예 생각을 못 해보셨거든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새롭게 많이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이제 Try Everything 2023 스타트업 대회에 어떤 목표와 계획을 가지시고 참가하셨나요?
아, 네. 여기서는 저희가 요 키트가 이제 출시가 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요거를 직접 고객을 보고 좀 반응을 좀 얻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고객분들하고 좀 더 가까이에서 소통을 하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좀 듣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이제 스타트업 관계자분들 이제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협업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면 같이 하고 그 외에 저희를 좀 더 알리고 싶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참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타트업에 관한, 이 기업에 관한 청사진 혹은 비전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저희는 궁극적으로는 이제 저희 솔루션을 통해 가지고 좀 더 가족 계획이나 혹은 나를 위한 선택들을 더 다양하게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나이나 내 커리어나 가족 이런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들이 너무 많아서 정작 자기를 잃어버리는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자기를 늘 중심에 두고 여러 가지 선택을 언제든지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의료 서비스가 좀 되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게 됐을 때 좀 더 자유롭게 자기 미래를 좀 더 그려나갈 수 있는, 그리고 그런데 저희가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좀 꿈꾸고 있습니다.